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리입니다. 오늘 Tuesday tutorial 튜튜 All About 지퍼 파우치, 지퍼 파우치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아주 간단하게 알아볼 건데요. 먼저 그 중에서도 납작한 파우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우리가 가장 노멀하게 만드는 그 원단 두 장을 가지고 만드는 파우치인데요. 먼저 저는 이렇게 두 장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항상 이 파우치를 만들 때 지퍼를 어떻게 다느냐가 가장 중요하면서도 또 복잡한 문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저는 먼저 원단의 시접을 일 센티미터 접어 놓았어요. 이렇게 접어서요. 이쪽도 일 센티미터 접어 놓습니다. 그리고 지퍼를 달 때 내가 지퍼를 달, 달게 되는 방향으로 일단 이렇게 한번 놓아 볼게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재봉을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펼쳐지겠죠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쳐서 지퍼를 살짝 열어서 이번에는 안감을 한번 연결해 볼 건데요. 안감도 저는 마찬가지로 시접 부분을 이렇게 접어 놨어요. 그래서 그대로 이 파우치를 안으로 뒤집은 다음 이 상황에서 그냥 박아주는 게 아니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살짝쿵 뒤집어 보면 지금 이쪽은 이렇게 지퍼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세 겹,
그리고 이쪽도 지퍼를 사이에 두고 안감과 겉감 이렇게 세 겹.
이렇게 세 겹을 한꺼번에 재봉해 줍니다. 얘도 이렇게 해서 세 겹을 한꺼번에. 요 지퍼를 재봉할 때는 지퍼 노루발이 필요한데요. 저는 외발 노루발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봉할 때 주의할 점은 여기서 시접 부분 한 일, 일에서 조금 넘게 일 센티미터 조금 넓게 넉넉하게 남겨두고 시작을 해서요. 이쪽은 똑같이 일 센티미터 조금 넘게 남겨둔다는 거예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는데요. 요거, 요거끼리 두 장 합쳐주고 요거끼리 두 장 합쳐주면 돼요. 그 전에 상침을 좀 해보려고요. 파우치 안쪽에 안감이 왜 지퍼를 열 때마다 낀다거나 이런 일이 있잖아요. 근데 겉감은 사실 지퍼에는 끼지가 않는데 안감이 항상 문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안감 쪽을 상침을 해서 안감이 지퍼에 딱 닿지, 닿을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 지퍼의 요 시접 부분을 안감 쪽으로 붙여서 이렇게 여기를 상침해 주는데요. 상침할 때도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안감만 지금 상침이 됐고요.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겉감끼리 합체, 안감끼리 합체. 그러려면 요거를 요렇게 뒤집어서 겉감끼리 마주보게 하고 안감끼리 마주보게 해주는데요. 이때 얘를 지금 다 사각형으로 박아버리면 뒤집을 수가 없기 때문에 뒤집을 공간이 필요해요. 창구멍을 남겨두는 건데 창구멍은 뭐 밑에 남겨도 되고 옆에 남겨도 되고 편하신 대로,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남겨볼 거예요. 그리고 요거를 하기 전에 또 중요한 건 이 지퍼가 이렇게 밖에 있으면 안 되고요. 지퍼가 반 정도는 잠가 놓고 그 다음에 재봉해 줍니다. 이 지퍼 날 때문에 사실 여기가 상당히 두꺼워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지나가기가 어렵거든요. 바로 앞까지만 가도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다시 시작해도 돼요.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 끝내고 다시 또 건너뛰고 여기서 이렇게. 하지만 창구멍을 남겨두고 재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소리가 좀 두꺼울 수 있어서 잘라버릴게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저는 여기까지만 재봉했어요. 이제 아까 뚫어놓았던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보겠습니다. 창구멍은 뭐 감침질로 해도 되는데요. 간단히 하기 위해서 저는 그냥 이렇게 안쪽으로 시접을 접고 여기를 그냥 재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옆부분은 아까 한 요 정도밖에 안, 재봉이 안 됐기 때문에 약간 여기는 헐거울 수 있어요. 혹시 이 지퍼가 나오거나 이 부분이 뭐 풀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저는 그래서 겉에서 보면서 약간 이렇게 예쁘게 가다듬은 다음에 여기를 한번 재봉해 주도록 합니다. 이렇게 납작하게 펼쳐서 여기를 재봉해 주려고요. 지퍼와 함께.
네, 이번에는 한 장으로 만드는 파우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러니까 원단 한 장, zipper 하나 이렇게만 필요해요. 얘는 안감이 없기 때문에 더 간단한 점은 있습니다. 얘도 똑같이 일단 이렇게 안쪽으로 시접을 일 센티미터 접어놨어요. zipper를 열고 얘를 접은 상태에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얘를 접어놓은 상태에서 한번 닫아볼게요. 이렇게 됐는데 나는 이런 모양의 지-, 지금 파우치를 만들 거야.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옆에만 만약에 재봉을 해주면 그냥 파우치가 완성이 되죠. 나는 조금 입구가 내려온 파우치를 만들겠다. 만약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지금 해도 되고요. 얘를 약간 요만큼 내려서 요 상태에서 이렇게 재봉을 해주면 되는데요. 안쪽에서 아까처럼 뒤집은 채로 재봉을 해도 우리가 파우치를 만들지만 이렇게 겉모습으로 되어 있는 파우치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면 테이프를 준비해서 남는 부분은 잘라버릴게요. 이제 이 면 테이프를 여기에다 감싸서 재봉해 주는데요. 양쪽을 그냥 이렇게 면 테이프로 감아버리면 만들기도 쉽고 금방 만들고 해서 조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
마지막으로 이제 바닥이 있는 그런 파우치를 만들 거예요. 보통 우리가 화장품 넣는 파우치로 많이 사용하는데요. 얘는 아까 이 파우치를 만들 때랑 똑같은 과정으로 만들어요. 한번 잠가 볼까요? 이제 여기 바닥을 만들어 줄 차례인데요. 뒤집어 볼게요. 그럼 이제 양쪽 옆선은 시접 일 센티미터로 해서 재봉해주고 이렇게 재봉이 됐는데요. 이제 얘를 밑부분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줍니다. 얘는 가름솔로 하면 더 좋겠죠. 삼각형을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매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모서리가 있으면 여기 꼭 끝에다 손을 넣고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되죠. 삼각형이 돼요. 그러면 이 삼각형에 몇 센치 정도를 내가 재봉해 줄 건지 정해야 되거든요. 여기서 한 삼 센티미터, 여기서 또 삼 센티미터 하니까 육 센티미터. 이렇게 재봉을 해야 되겠다. 그러면 이쪽도 똑같이, 그럼 지금 이 줄 따라서 재봉을 양쪽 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부분은 잘라버릴게요. 네, 이렇게 세 가지 파우치 만들어 봤는데요. 사실 이 납작 파우치 세 가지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할 수 있어서 빨리빨리 필요할 때마다 만들거나 또 선물하기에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런데 꼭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건 아니고 각자 자기가 만들어 보면서 편안한 방법도 찾으시고 또 자기한테 잘 맞고 쉬운 방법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안감이 있는 파우치 같은 경우에도 사실, 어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zipper 맨 양쪽 끝에다가 이렇게 덧대서 더 깔끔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, 또 안감, 안감과 겉감을 잇는 방법도 다양하게 자기가 쉬운 방법으로 하면 좋은데요. 제가 알고 또 제가 만들어 보, 본 것 중에서 이렇게 하면 쉽더라 하는 방법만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제가 박스 파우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박스 파우치는 이렇게 네모난 상자깡 모양으로 되어서 조그맣게 만들면 필통으로도 사용하기 편안하고, 또 크게 만들면 여러 가지 화장품 파우치나 또는 우리 저번에 만들었던 면생리대에 넣기 딱 좋은 그런 파우치로 활용이 가능하니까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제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. 제 채널 구독해 주시면 제가 매주 화요일, 목요일마다 새로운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